안녕하세요. 오늘은 안전한 천국으로 유명한 세계 톱 십 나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전한 여행과 거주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아이슬란드가 있습니다. 아이슬란드는 자연 환경이 아름다우며 범죄율이 낮아 안전한 나라로 꼽힙니다. 그리고 천연온천, 북극광 관측 등으로 더욱 매력적입니다. 둘째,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는 현지인들의 친절함과 철저한 법 집행이 돋보이며 깨끗한 도시 환경과 안전한 여행을 제공합니다. 셋째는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철저한 안전관리로 유명하며 범죄율이 매우 낮은 나라로서 안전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넷째는 스위스입니다. 스위스는 안전한 환경과 체계적인 의료 시스템으로 유명하며 안전한 여행처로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째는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는 자연 환경이 풍부하고 범죄율이 낮아 안전한 여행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섯째는 덴마크입니다. 덴마크는 안전한 도시 환경과 친절한 사람들로 유명하며 안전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일곱째, 캐나다입니다. 캐나다는 다양한 문화와 안전한 도시 환경으로 여행객들에게 안전한 여행을 제공합니다. 여덟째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안전한 교통 시스템과 친절한 사람들로 유명하며 여행자들에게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홉째는 오스트랄리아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는 건강한 생활 환경과 안전한 여행을 원하는 이들에게 잘 알려진 안전한 나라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은 안전한 여행지로서 역사와 보안 시스템으로 유명하며 안전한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의 나라들은